네, 안녕하세요. 차트를 읽어주는 남자 슈콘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6번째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녹화할 때마다 계속 중간중간에 연락이 들어와갖고 네, 전화번호 노출될까봐 네, 찍고 다시 찍고 <laughs> 네, 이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 상황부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빠르게. 지금 요 라인을 지켜줘야 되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오늘하고 내일장이 상당히 또 중요합니다. 매일매일 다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네, 여기 라인을 좀 지켜주면서 반등이 세게 와야 돼요. 네, 돌려서 세워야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이걸 못 돌려서 세울 것 같은데요. 네, 느낌적으로. 네, 4시간 봉으로는 한 요 정도까지는 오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게 개미털기일 수도 있고 진짜 하락일 수도 있긴 있는데요. 만약에 진짜 하락이라면 네, 5천만 원까지 그냥 쑥 하고 던질 가능성 매우 높고, 세력들이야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던집니다. 예전에 제가 알기로는 비트코인 거의 60%까지 던진 걸로 알고 있어요. 60%까지 거의 뭐 쉬지 않고 거의 하루인가 이틀 만에 그냥 이 몇 개월치 물량을 그냥 다 싸그리 먹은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약반등은 예상이 되는데 아무튼 내일 새벽부터는 좀 장이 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네, 이걸 갖다 반드시 돌려서 세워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라인을 최대한 지탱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라인 깨지면 그 다음 라인이 6,200만 원이긴 한데 여기 라인은 좀 약해 보이고요. 예, 여기 라인은 좀 약해 보이고 살짝살짝씩 반등은 오는데 그게 찐 반등이라고는 판단을 못해요. 지금 물량을 지금 계속 털면서 세력들이 이제 좀 탈출을 하는 것으로 제가 봤을 때 좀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좀 투자를 하실 분들 있으시면 자리를 어느 정도 돌려서 세웠을 때 그때 다시 한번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왜냐면 자리 자체를 못 돌려서 세웠어요, 아직이요. 자, 오늘 많이 올라간 코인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헌트는 아침에 620원에 걸어놨는데 620원에 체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물렸던 건데요. 탈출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556원에 매수를 했는데요. 620원에 네, 탈출을 했습니다. 저도 헌트를 갖고 있으면서 한 4일 동안 계속 마이너스 한 200까지 갔었는데, 그래도 제가 가지고 있는 코인은 그래도 나름 저점에서 다들 잡은 거기 때문에 살려는 주는 그런 자리들이에요. 웬만큼요. 예, 웬만큼 자리만 잘 잡으면 여러분들 크게 부담감 없이 네, 이 코인판을 즐기실 수가 있어요. 고점만 안 잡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예, 고점만 안 잡으시면 되는 상황이고, 중장기 코인으로는 덤프로토콜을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오늘도 조금 많이 올랐네요. 예, 6,000원대에서 이제 홀딩, 매수를 하신 분들은 그냥 한번 홀딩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제2의 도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제2의 도지가 될 것 같고, 우선 이런 코인들은 1차 목표가는 한 14,000원입니다. 예, 14,000원쯤까지는 한 들고 가셔도 제가 봤을 때는 뭐 좀 괜찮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밀크, 어제 밀크 혼자 출발했다가 네, 역풍 맞았는데 그래도 다시 한번 위쪽으로 쏴주네요. 네, 다행입니다. 탈출하실 때는 좀 빠르게 탈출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또 중간중간에 또 전화가 올 것 같아서 좀 그냥 미리 중요 사항만 말씀을 드릴게요. 네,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기 라인을 안 깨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시간대는 내일 새벽장까지는 봐야 됩니다. 네, 내일 새벽장까지는 봐야 되고, 오늘 일봉으로 따졌을 때 이걸 갖다가 돌려 세우기는 상당히 어려워요. 네, 어렵기 때문에 네, 주봉도 상당히 안 좋고요. 또 월봉으로 보더라도 좋진 않고, 그죠? 그냥 이번 주까지는 여러분들 조금 안전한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송이 이제 커지다 보니 어제도 뭐 뉴스에 모자이크 처리가 해서 좀 안 좋게 나왔는데, 사실 그래요. 이 방송이 상당히 커지다 보니까 뭐 다른 사람들의 뭐 약간의 이제 총대를 맞는 그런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것도 멘탈 관리를 해야 되는데, 사실 멘탈 관리하는 게 쉽진 않아요. 예, 채팅창만 보더라도 사실 가끔씩 멘탈이 흔들리긴 하는데, 방송을 이렇게 처음에 취미로 했다가 이렇게 방송이 커질 줄은 저도 뭐 생각지도 못한 거고, 아무튼 뭐 많은 분들께서 또 응원도 해주시는 반면에 또 이렇게 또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있고, 사람마다 이제 생각의 차이는 다들 뭐 똑같다라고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그래도 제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최대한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도움을 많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뭐 정보라든지 뭐 그렇게 많은 지식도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여러분들께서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너무 막 악플을 많이 달지 마시고 여러분들, 그것도 좋진 않아요. 예. 예.
같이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잖아요. 다들 힘들게 사는 거고 저도 힘들게 사는 거고. 저도 지금 어제 잠깐 생방송 하던 도중에 눈을 살짝 붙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깜빡 잠이 들었습니다. 뭐 몸이 많이 피곤했던 것 같아요. 지금도 이제 일하는 도중에 차 안에서 녹화를 하고 있는데 상당히 피곤합니다. 네, 잠을 거의 24시간 중에서 한 4-5시간밖에 잠을 못 자다 보니까. 네. 자, 아무튼 여러분들 건강이 좀 우선인 것 같아요. 네, 건강 유의하시고 이렇게 좀 안전한 플레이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직장인이니까 돈 벌어야죠, 여러분들. <laughs> 네, 직장인이니까 돈을 벌어야 됩니다. 자, 아무튼 오늘 날씨 좋으니까요. 길게 설명은 안 드릴게요, 여러분들. 아무튼 요 라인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것. 뭐 매번 매번 말씀드리는데 투자는 투자자 본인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수 매도에 있어서 반드시 신중하게 결정을 하시고 매도에 있어서는 신속하게 매도를 하시면 돼요. 자, 아무튼 여기까지만 녹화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